말수 눌러서.
자, 쎈수학 사십일 페이지 이백육십 번입니다, 얘들아. 자, 이거 너희 교과서에 있는 문제니까.
네.
너희 교과서는요, 얘가 엑스엔제곱도 똑같고요. 이 이엔제곱 바뀌어 있어요. 풀이가 좀 똑같아요, 얘들아.
네.
연습하세요. 자, 첫 번째는 항등식부터 만드세요. 뭐부터 만들어라?
항등식이요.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좌변 우변이 같은데 얘가 뭘 가져? x 빼기 삼을 인수로 가져야지.
네.
그럼 얘도 x 빼기 삼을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어요.
네.
이해했어요? 그래서 x에다 삼 대입합니다. 뭐 대입하라고요? 어.
네.
인수를 찾아야 되니까. 자, 그러면 삼의 n제곱 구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b가 되죠. 확인됐어, 얘들아?
네.
삼 집어넣으면 영이고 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얘가 영이에요. 그러면 삼의 n제곱인데 얘가 자연수라고 분명히 나와 있어, 얘들아.
네.
그럼 얘는 양수만 나와.
네.
영이 될 수 없다고.
네.
그럼 뭐가 영이 돼야 돼? 얘가 영이 돼야 돼.
네.
그래서 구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b는 영입니다. 확인했어요?
네.
자, 그럼 얘가 이제 뭐가 돼야 돼? 인수분해가 돼야 되지.
네.
왜냐하면 x 빼기 삼을 인수로 갖잖아, 얘들아.
네.
그럼 얘를 갖다가 뭘로? b로 변형을 해주는 거야, 얘들아.
네.
자, 그러면 삼 묶어서 하세요, 이렇게요. 그래야 잘 보여요, 이렇게요. 확인했어요?
네.
자, 그러면 얘 식을 이제 어디에 대입하냐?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여기다가. 아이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확인됐어? 자, 그러면 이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빼기 삼, a 더하기 삼에서 뭘 인수로 가져야 돼, 당연히? 빼기 삼을 인수로 가져야 되지?
네.
그럼 얘가 빼기 삼에 a 더하기 삼. 자, 일일이죠? 확인해보세요. 오, 딱 a까지 맞아 떨어지죠?
네.
확인했어요?
네.
x 빼기 삼을 인수로 가져야 되니까.
네.
네.
일시 멈춤.
네.
됐죠, 얘들아? 진짜 같죠? 여기. 확인했어요?
네.
네.
자, 이제 식을 한번 더 씁니다. 자, 이쪽으로 갈게요. 아씨, 칸을 너무 조정을 못했네. 여기 다 나와요? 이거 끝까지?
끝까지 다 나와요.
네.
자, 이제 이 번 갑니다. 자, 이 번은 이제 얘 인수분해한 걸 대입하세요, 여기다가.
네.
자, 이제 우변은 똑같아요, 여기.
네.
자, 그러면 좌변 우변이 x 빼기 삼, x 빼기 삼, x 빼기 삼으로 약분이 돼요. 뭐가 된다고요?
어.
됐죠? 자, 또 뭐 대입해 똑같이?
삼.
어, 우리는 이걸 구할 필요가 없으니까 삼 집어넣고 당연히, 그지?
네.
네.
자, 그래서 두 번째도 x 삼 대입합니다.
자, 그러면 삼의 n제곱. 그러면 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육이 되죠.
네.
확인했어요?
네.
자, 삼 집으면 영이죠?
네.
네.
뭐만 남어? 삼의 n제곱만 남죠?
네.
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약분이 돼요.
몇 번?
그래서 a 더하기 육은 일입니다. 약분해서.
네.
영이라서 안 돼요. 약분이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가 나와요. a는 얼마 나온다?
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자, 이제 마이너스 오를 여기다 넣으세요. 확인했어요?
네.
b는 얼마 나와, 그래서?
육.
그렇죠. 육. 됐죠? 너희 교과서에 똑같이 있어요, 이 문제가요.
네.
네.
내가 그래서 프린트 해줄게요. 교과서. 시험 범위만. 자, 필기하시고 정리해서 이 문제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자, 페이지 사십이 페이지 이백육십사 번입니다. 삼 차식 피엑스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성립할 때. 자, 요거 등식 나왔죠? 감 나왔죠, 얘들아.
네.
원리 알려줄게요, 원리. 자, 원리는 우변을 항상 영으로 만드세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P 어떤 숫자는 영 이렇게 생겨요. 확인했어요?
네.
P 베타도 어떤 영 이렇게 생겨요. 쭉쭉쭉 나오겠죠, 얘들아.
네.
그럼 너희들이 이제 피엑스는 A, 최고차항계수 모르니까 A 써주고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를 다 인수로 가져요. 왜? 영이 되는 값이니까.
네.
인수가 된다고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알파, 베타가 뭘로 변신하고 X로 변신하고. 이게 숫자예요, 숫자.
네.
자, 그럼 얘 우변을 영으로 만듭니다.
피 오 마이너스 이분의
자, 근데 얘가 몇 차식이라고 그랬어요, 얘야? 어, 삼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세 개 정도 만드시면 돼요.
삼 차식.
요거 세 개. 확인했어요?
네.
얘는 나중에 이거는 A 값 구할 때 쓸 거예요. 하나는.
네, 네.
확인했어요? 자, 그러면 뭐야? 일이 일이고 여기 일 따라가고 이는 이 따라가고 삼은 삼 따라가니까 피엑스. 맞죠?
네.
네.
이렇게 돼요. 확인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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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밑에는 뭐가 돼요?
더하기
사.
그렇죠. X 더하기 일. 이렇게 돼요.
네.
확인했어요?
네.
네.
자, 이제 A 써주시고 뭐 써주시고.
A.
A요.
아, 근데 이거 식을 보니까요, 여기까지 써주는 게 맞네요. 왜냐면 여기 자, 그럼 얘가 뭐가 돼? A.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을 뭘로 가져요? 인수로 갖죠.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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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했어요? 여기까지 했어요?
네.
네.
자, 이제 마지막이 뭐예요, 이제? 피포, 피포 여기 오분의 사 이용해서 A 값 구할 거야, 얘들아.
A.
네.
뭐 구할 거야?
A.
A가
B.
A 값 구할 거야, 얘들아. 자, 그럼 얼마가 돼요? 피포 빼기, 자, 얼마야?
부분에서
오분의 사는 삼이요. 왜 가만히 있어요? 꿀먹은 방울이처럼.
이, 일.
그래서 얘가 이제 육 에이. 확인했어요?
네.
네.
육 A는 영, A는 영.
네.
어, A 영 나오면 안 되는데요? 기다려보세요. 뭘 잘못했지?
어?
이시멈춤. 자, 보세요. 자, 여기서 다시 만들게요, 얘들아. 요거까지 만들어주셔야 돼요. 요거까지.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만들어주셔야 돼요. 그럼 x 빼기 사죠.
네.
다시 쓸게요. 왜 맞냐면요. 이제 보여줄게요, 얘들아. 자, 양변에 x 플러스 일을 곱하세요. 뭘 곱하시라고요?
X 플러스
플러스 일.
네, 양변에 x 플러스 일 곱하시면요. X 플러스 일 px 마이너스 x는 a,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 x 빼기 사.
네.
아, 그러면 안 되네. 그러면 안 되네. 다시 만들게요, 얘들아. 자, 이거 만드는 방법은요. 분수 없앱시다. 이를 곱하세요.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요렇게. 이렇게 만드는 게 맞네. 이렇게 만들어야 답이 나올 것 같아. 왜냐면 너희들이 분수식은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니까. 요렇게요. 요렇게 하세요. 왜 분수식 안 돼요? 아까 분모 x 있는 것처럼.
네.
자, 그런 다음에 잘 보세요. 자, 이제 똑같이 바꿉니다. 얘가 이제 x 더하기 일이야. 확인됐어?
네.
얘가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인데 얘가 해거든. 확인했어, 얘들아?
네.
자, 그럼 얘가 이제 뭐가 돼? 피엑스가 되죠, 얘들아.
네.
자, 얘도 일, 이, 삼, 사 그대로 얘 따라가죠, 얘. 이렇게. 확인했어요?
네.
네.
자, 이제 A 모르죠?
네.
자, 그 다음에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 x 빼기 사면 보세요, 이제 양변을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얘가 삼 차가 맞아요.
네.
그죠?
네.
네.
맞죠?
네.
그러면 문제가 뭐예요? 피엑스를 뭘로 나눈 나머지?
이,
아니, 문제를 읽어봐요. 오로 나눈 나머지죠?
네.
그럼 여기다 이제 뭐만 대입하면 돼?
오,
오요.
어, 오만 대입하면 돼요. 뭐만 대입하면 된다?
오요.
오.
오만 대입하면 돼요. 알겠죠?
네.
이해했어요?
네, A는 어떻게 알아요?
그럼 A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
대입할 숫자 보일 텐데? 딱 보이는데 대입할 숫자는 하나밖에 없는데?
일.
아니에요.
말.
네, 마일이에요. 왜 마일일까요? 얘가 없어지거든요.
네.
그러면 A가 생겨요.
네.
그래서 x에다 마일 대입하세요. 그럼 얘가 영이 되죠?
네.
자, 일은 자, 마일 넣으세요.
이.
됐죠, 얘들아?
네.
그래서 A는 육.
백이십.
확인됐어, 얘들아?
네.
네.
그래서 A가 백이십분의 일이 나와요.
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합니다. 얼마 대입해? 백이십분의 일 대입하겠죠, 얘들아?
네.
네.
자, 이제 문제가 뭐야? x 빼기 오로 나온다면 얘들 그냥 오 집어넣으면 돼요.
네.
자, 그럼 오 집어넣으면 육 피 오. 이게 나머지입니다.
마이너스 오.
자, 백이십분의 일. 자, 오 넣었어, 얘들아. 오는 얼마야? 사죠?
사.
삼이죠?
네.
이죠? 일이죠?
네.
이해했어, 여기까지?
네.
네.
이, 우리가 이게 나머지라고, 얘들아. 이게 R이라고.
네.
네네네.
이해했어? 자, 그러면 육 피 오는, 자, 약분하세요, 이제.
이십사. 오. 오 대 일.
됐어, 얘들아?
네.
네.
확인됐어?
네.
그래서 피 파이브는 얼마 나와? 삼십분의 육십육이에요.
이십육.
확인했어요? 그럼 약분하면 얼마예요? 십오분의 십사. 네, 맞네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해하셨죠?
네.
자, 이게 삼 차식 만들기예요, 지금.